Linux용 최고의 VPN을 찾고 계신다면 여기 바로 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정보 보호, 해외 웹사이트 차단 해제, 초고속 연결을 제공하는 최고의 서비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는 채널 구독자만을 위한 링크와 특별 프로모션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될 가격 비교표도 준비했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NordVPN. 이 서비스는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고 신뢰할 수 있는 VPN 중 하나입니다. 118개국의 7,500개 이상의 서버를 운영하며 빠른 연결 속도와 높은 보안 수준을 보장합니다. 이중 암호화 기술과 kill switch, DNS 유출 방지 기능 등을 통해 온라인에서의 개인정보와 익명성을 보호합니다. 주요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10대의 기기에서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 선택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우수한 혜택, 시장 최고의 연결 속도를 결합했습니다. ExpressVPN. 이 서비스는 신뢰성과 우수한 속도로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VPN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105개국의 3,000개 이상의 서버를 운영하며 스트리밍, 게이밍, 안전한 브라우징에 적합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ExpressVPN은 고급 AES-256 암호화, kill switch 기능, 자체 개발한 RIC 프로토콜을 통해 더욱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중기기 호환이 가능하며 한 개의 구독으로 8대 기기에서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의견으로는 최고 품질과 안정성을 원하는 사용자, 특히 스트리밍과 해외 근무에 적합합니다. Surfshark. 강력하고 저렴한 VPN을 찾는 사용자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100개국 이상의 3,200개 이상의 서버를 운영하며 빠른 연결과 강력한 AES-256 암호화를 제공합니다. Surfshark는 단일 계정으로 무제한 기기 연결과 clean web, 광고 및 악성 소프트웨어 차단, 및 multi-hop, 이중 암호화와 같은 추가 기능을 제공합니다. 스트리밍, 원격 작업, 온라인 개인정보 보호에 이상적입니다. 다중기기에서 무제한 연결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솔루션입니다. 시장 최저 가격이지만 때로는 연결 속도가 느릴 수 있습니다. VPNCity.
덜 알려져 있지만 신뢰할 수 있는 VPN 서비스로 우수한 개인정보 보호와 적절한 속도를 제공합니다. 전 세계 40개 이상의 지역의 서버를 운영하며 로그 기록이 없고 강력한 AES-256 암호화를 사용합니다. VPNCity는 다중기기 동시 사용을 지원하며 스트리밍과 토렌팅을 위한 전용 서버를 제공합니다. 단순하고 저렴한 VPN 솔루션을 찾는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옵션입니다. 기본적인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단순하고 저렴한 VPN을 찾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ProtonVPN. 이 서비스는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에 독특한 초점을 맞춘 프로탄메일의 개발자들이 만들었습니다. 90개 이상의 국가의 서버를 운영하며 고급 AES-256 암호화를 사용하고 로그 기록이 없습니다. ProtonVPN은 무료 플랜과 Secure Core 기능, 스트리밍 및 P2P 지원으로 돋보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가격은 경쟁사보다 약간 높지만 온라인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보안과 프라이버시를 제공합니다. 요약. 우리 목록에 있는 VPN 중 관심이 가는 것이 있다면 설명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세요. 거기서 우리 채널 시청자만 이용할 수 있는 특별 할인과 프로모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의견으로는 귀국에서 가장 좋은 VPN은 NordVPN으로 시장에서 가장 빠른 연결 속도와 우수한 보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최신 정보를 위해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만나요.